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92편 12절로 14절까지 봉독해드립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발육하리로다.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궁정에서 흥왕하리로다. 늙어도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여 여호와의 정직하심을 나타내리로다. 아멘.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정말 복된 생일을 이루시고 이렇게 생일을 축하하면서 생활적으로나 건강으로나 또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흥왕해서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리면서 복되게 사는 우리 집사님 앞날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다 같이 한번 통성을 한번 기도하지요. 이제 또 집도 이렇게 준비하고 진행하는데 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또 영육간에 강건하고 그동안 지켜주시며 감사하고 더 좋은 앞날을 이루는 행복한 가정 식구들 되기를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이하수 집사님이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집사님 생일을
오늘까지
맞이하여서
맞이하여서
지켜주시고 은혜를
지켜주시어서 지금까지
오늘 이렇게 많이
베푸시어서 이렇게 생일을
인도하시니
모여 하나님께 영광을
맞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돌리게 하셔서
주님의 맡겨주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들을 실패하지
아버지 하나님, 그동안 또
주님의
아니하고
정말
은혜 가운데
마다하지 아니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주의 사역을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셔서
충성스러운 모습을 가지고
감당하는
귀한 축복도 허락하여
있었사오니
주어지고
주시옵시고 이 우리 시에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함을 있사오니
주어지고 맡긴 일을 잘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더 이렇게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앞길을
번창하게 하시고 하나님
피곤치 아니하도록
열어주시사
은혜에서
축복하시고
축복의 축복을 더하여
강하시고
하나님의 장소로
주시고
나가는 은혜를
사로잡아 주시고
형통한 복을 더하여 주시어서
귀한 가정 되도록 축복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역을
사명도 잘 감당하며
주옵소서.
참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힘써야 주님 아버지 집사님
영향력을 주며 기쁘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가는 귀한 집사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사랑하며 하나님의 주시고 또 신앙적으로 삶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여러 가지 밖에서 일을 할 때에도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능률적으로 일을 감당하여서
하나님 은혜 받는 형제
성장하는 사랑으로 살아가도록 아버지 하나님 돌보아
하나님 많은 것으로 도우며 섬겨하는 믿음의 가정 될 수 있도록
놀란 일과 관련한
주시옵시고 또 우리 집사님 생활 속에 풍성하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도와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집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렇게 잘 지어져서 그곳에 기쁨으로 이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온 가족이 건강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우리 이하수 집사님 생일을 맞이해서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함께 모여서 축하하며 사랑의 교제를 나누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동안 지켜주셔서 오늘까지 은혜 가운데 지내게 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고 또 진실하고 헌신된 모습을 가지고 있사오니 우리 주님께서 앞길을 축복하시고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닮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큰 사랑을 힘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며 성숙된 신앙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생활해 나갈 때에 물질의 풍성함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이제 집을 옮기는 모든 문제도 어려움 없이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주께서 돌보아 주시옵시고 하나님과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선한 일에 부유한 가정이 되도록 귀하게 쓰임받는 가정 되도록 하는 사업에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온 가족 식구들 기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건강하게 도와주시고 또 지혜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 가정이 둘레 많은 사람들이 바라볼 때마다 부러워할 만한 가정으로 살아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함께 참여해서 축하하는 또 이렇게 먼 곳에서 온 우리 목사님과 또 우리 권사님 모든 우리 집사님들 생활 속에도 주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성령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삶을 살도록 주여 돌보아 주시옵소서. 귀한 것 먹을 때마다 건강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집사님 생일 축하합니다.
자,
진작 갖다 놓으셔야 되는데.
아, 그래도 꼭. 자, 부지런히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이장수 집사님.
Happy birthday to you.
생일상 춤 받은 아니, 전화번호는 왜 이렇게
연기라고. 아, 쑥스럽구만. 생전 처음이지 영화에 나오는 건.
왜요?
승기야, 어서 밥 먹어라.
아니, 너무 귀여워. 아니, 이모부가 찍어주는데 왜 그렇게
<laughs>